안녕하세요. 저는 한라이엔에스의 씨이오 허용석 대표라고 합니다. 한라이엔에스는 선박의 수처리 장치와 탈황 설비의 탑재에 필요한 설계와 시공에 있어 가상현실을 접목한 설계 엔지니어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 동기로는 선박에 대한 글로벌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비더블유티에스와 scrubber와 같은 환경오염 방지 시설을 의무적으로 탑재해야 하는 수요에 착안을 했습니다. 앞으로 엘엔지 추진선 시대가 열리게 되면 선박 개조공사에 필요한 설계와 시공이 차별화된 공법으로 사업화가 될 것을 예측했고, 기술 개발을 통해 가상현실 기반의 역설계 솔루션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어 사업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생각됩니다. 창업 초기에 기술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기술력을 인정받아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고, 이후에는 가상현실을 이용한 역설계 엔지니어링 기술 개발을 위해 창업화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쟁쟁한 기업들 속에서도 전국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되어 직원들과 함께 고생한 것에 대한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 기업이 그렇듯이 한라이엔에스도 이천십팔 년 창업 이후 사업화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조선소 A급 설계 인력의 충원과 고가의 소프트웨어 구매에 필요한 초기 운영 자금을 확보했어야 했는데, 우연히 모 메이커사와 전략적 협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고, 이후에는 영업과 기술 개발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설계 엔지니어링 기술력에 제조 기술을 확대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작년부터는 에이엠피라는 육상 전력 공급 장치의 릴 케이블 제조사로 비즈니스 모델을 확대하고자 기술 개발을 착수했고, 지금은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하기 위해 양산 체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고객과 함께 호흡해 나가며 기술력을 높여 나가는 것이 한라이엔에스의 차별화된 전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젊은 청년들과 인재들이 입사하고 싶은 회사를 우리 직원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 기업을 운영하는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작지만 강한 기업, 앞으로도 한라이엔에스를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